자랑스러워합니다. Their 99.99% accuracy rate. 정확성이죠. 정확 비율? 정확도? 오케이. 99.99의 퍼센트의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이해됐죠? 99.99면은 100, 1000만, 만 개 중에 하나가 잘못되네. 그럼 아까 20만 개가 배달된다 그랬으니까 하루에 20개는 잘못 배달되겠네. 그죠? Comma which. 예, 계속적 용법이고요. 얘들아, 커머 찍으면 아까 comma when도 나왔지만 커머가 있으면 무조건 that은 못 쓰는 거 아시죠? that은 못 써요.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그 정확도를 자랑하는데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Just one mistake in every 6 million deliveries. 매 600만 배달 중에 한 번의 실수를 의미한다. 어, 내가 수학을 못해서 그런가? 99.99%면은 만분의 1 아니야? 아, 몰라. 그냥 본문대로 외워. 어, 따지지 말고. 매 600만 개 중에 하나의 실수가 난대요. 그럼 600만이면 한 달에 한 번이네요? 20만이니까, 그죠? 6 days a day, 아, 6 days a week였으니까. It's an amazing record. 그것은 아주 놀라운 기록입니다. 놀라운 기록입니다. Considering that, 자, considering that, 예, 기억하시고요. 뭐뭐를 고려하면, 뭐를 고려하면, 자, 그것은 놀라운 기록입니다. 뭘 고려하면? 대부분의, most of, 대부분의 다바왈라들이 아, illiterate 단어 외웠어요? 단어 외웠어요? 문맹의였죠? 네, 글을 못 읽는다는 거죠. 그리고 that, that 병렬이죠. 놀라운 기록입니다. 대부분의 다바왈라들이 문맹이라는 걸 고려해보면, 그리고 또 뭘 고려해보면 not a single piece of paper, 한 장의 종이도 not이니까 사용되지 않는다. 그 배달 과정에서 이게 막 주소록 이런 종이도 사용되지 않는다. 이해됐죠? 대단한데요? 아이고. 자, the secret to 아유 아야나.
아이, 진짜. 망했다. 비밀은 비밀인데요. 어디에 비밀이에요? 이 에러가 free는 여기서 뭐뭐가 없는이죠? 에러 없는 시스템의 그 비밀은 is in a coding system이래요. 코딩 시스템이야. 코딩이 뭐야? 암호죠? 암호 시스템에 있대요. 각각의 다바는, 집중해. 얼마 안 남았어. 단수죠. 각각의 다바는 부호를, 그 코드를 갖고 다녀요. 코드를 갖고 다니는데 painted PP니까 꾸며주셔서 with different colors, 다른 색깔을 가지고 칠해진, 다른 색깔, 숫자 그리고 심볼, 상징으로 갖고 칠해진 코드를 갖고 다녀요. 자, 이러한 암호들은 말해줍니다. 다바왈라에게 where the food comes from. 의, 주, 동. 어디서 그 음식이 왔는지. 그리고 which railway station, 그리고 어떤 기차역, 아니, sorry. 의, 주, 동. 어떤 기차역을 그것이 must pass through, 통과해야만 하는지 on its way. On its way to specific office, 특정 사무실로 가는 길에. On its way면은 가는 길에죠. 그죠? 특정 빌딩에서 뭄바이. 오케이? <coughs> 복잡하다. 본문이 왜 이렇게 기냐, 아니네? 되게 길죠, 지금? 평소보다 되게 길어요, 지금. 빨리 끝낼게요. 마지막이니까. 다바왈라 조직은 outstanding, 뛰어난 예입니다. outstanding, 뛰어난 예다. 뭐에? efficient, 효율적인 distribution system, 유통 시스템이 되겠죠? 효율적 유통 시스템의 아주 뛰어난 예입니다.
그것은 심플하며 rely on 팀워크에 의존하며 그리고 is, s, has 병렬, 그치? 팀워크에 의존하며 그리고 낮은 operating cost 운영비죠. 낮은 운영비를 가집니다. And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delivers 그리고 배달합니다. 거의 100% customer satisfaction 100%의 고객 만족을 배달합니다. 오케이? SSSS예요. 다 병렬 치시고요. It is not surprising then that 다시 가주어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자, not surprising 놀랍지 않다. 비즈니스 school과 비즈니스 school이면은 경영대학원을 business school이라고 하죠. 그리고 large corporation 큰 회사들이 전 세계 큰 회사들이 배우는 것은 놀랍지 않다. 다바왈라 시스템으로부터. 그렇죠. 이게 너무 정확하니까 이런 것들을 많은 경영대학원, business school과 많은 대기업들에서 배워가고 있다. 오케이? 오늘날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not imagine 상상할 수 없다. 효율적인 배달 시스템을 운영하는 without the benefit of technology 테크놀로지 기술의 이점을 가지지 않고서. 지금 아까 보면은 글도 못 읽어요. 종이도 한 장도 안 써요. 테크놀로지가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지만 그렇게 정확하게 배달되는 시스템을 상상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치? 그러나 다바왈라는 입증했다. 입증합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입증합니다. With no form of technology, 어떠한 형태의 테크놀로지 없이, 어떤 테크놀로지 없이 몇몇 old ways, 옛 방식들은 여전히 최고의 방식이라는 걸 입증합니다. 이해되세요? Demonstrate, 입증하다 단어들 외우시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꽤 길었어요. 육과 본문 배웠죠? 그러면 숭실 학생들 지금 뒤에 보시면은 뭐 있어요? 그 책 봐봐. 1단계가 뭐야? 준겸이는 알지? 얘 따라서 책 펴봐. 1단계. 쫙 넘겨, 쫙 넘겨, 쫙, 쫙 넘겨. 그 해석 1단계가 뭐야?
1단계가 뭐냐고. 넘겨봐. 1단계가 뭐야? 빈칸. 2단계는 해석할 필요 없고요. 해석은 한국말 쓰는 거니까 할 필요 없고요. 1단계, 3단계, 4단계를 숙제로 하세요. 그러면은 본문이 1, 2, 3, 4, 5가 있죠. 본문 1에 1단계, 3단계, 4단계, 본문 2에 1단계, 3단계, 4단계, 본문 3에 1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 시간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 되죠? 금요일 되죠? 금요일
월요일 날은 안 하는
지금 월요일에 할 생각인지 근데 수요일에 네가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월, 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월요일에 수민이가 안 되니까 수민이만 뭐 하루만 따로 봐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어제 못 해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시간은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문자 다시 보내줄게요. 예, 숙제 잘 하시고 숙제할 때 베끼지 말고 공부해서 하세요. 공부해서. 예. 자, 예디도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거 아시죠? 그 예디 주변에 그 친구 오늘 못 온 사람 책 받아가서 영상 보라고 좀 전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